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나날이 점점 더 좋아진다. 내게는 좋은 것들만 모여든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내게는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 나는 항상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진다. 나는 기쁨과 활력, 평화와 사랑이 넘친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 난 내면에 힘이 있는 사람이다. 나는 번영과 풍요를 내 삶 속으로 수용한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나에게는 가치 있는 기술과 재능이 넘쳐난다. 나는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내 일상은 재미있고 의미 있는 활동으로 충만하다. 나는 내면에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창조하는 모든 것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나 자신에게 감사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쉽게 창조한다. 나의 아름다운 인생에 감사한다. 나는 창조하는 모든 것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매 순간 새로운 기회가 내게로 다가온다. 내가 찾는 모든 것이 나를 찾고 있다. 나는 항상 나 자신을 칭찬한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다. 몇 살이든 나는 지금 완벽한 나이다. 나는 결정을 잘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지금 모습 이대로도 좋다. 나는 사랑으로 빛나는 존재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 감사와 경의를 표한다. 나는 언제나 삶이 주는 선물을 기쁘게 받는다. 나는 매일 변화하며 성장한다. 내가 향하는 곳 어디내나 도움이 기다리고 있다. 나는 이 세상에 빛이 되는 소중한 존재이다. 내 안에는 성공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이미 갖춰져 있다. 나는 내 삶의 목적을 매일매일 실현해 가는 중이다. 오늘 하루도 내 삶은 기쁨으로 가득하다. 내 마음은 사랑으로 충만하다. 나는 나 자신을 활짝 열고 기꺼이 받는다. 나는 결정을 잘하는 사람이다. 나는 스스로를 용서하고 자유롭게 한다. 나는 나 자신을 돌보며 배려할 줄 안다. 나는 나 스스로를 칭찬한다. 나는 어떠한 일도 해낼 수 있다. 필요한 무엇이든지 나는 풍요롭게 가진다. 나는 내 삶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다.
나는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요청함으로 성공한다. 모든 사람은 나를 좋은 것으로 연결해주는 황금사슬이다. 나는 나의 길이 언제나 완벽하다고 확신한다. 내가 찾는 모든 것이 지금 나를 찾고 있다. 나의 가장 좋은 것이 지금 내게 다가오고 있다. 매 순간 새로운 기회가 내게 다가온다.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지금 일어난다. 삶은 쉽다. 필요한 무엇이든지 나는 풍요롭게 가진다.